끝났다. 결투 한 판 기다리고 인내심이 바닥나버린가. 결국 폭발하고 말았다. 끝났다. 크크 이 새끼가. 갓은 깨달아버렸다. 이 새끼 일부러 이런다. 결국 또 한 판 기다린가. 눈에 결투밖에 안 보이는. 넌 얼굴 좀 보자. 비록 약속은 없었지만 갓은 이 녀석을 혼내주고 싶다. 흥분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. 방파라 해놓고 초대 금지 설정한 무슨금. 갓은 오늘 이놈 죽이고 지옥 갈 거다. 갓이 열받은 포인트는 두 가지. 첫 번째는 5분이나 기다리게 한 것이고, 두 번째는 저놈은 신캐가 있다는 거다. 고로 저놈을 혼쭐 내줄 명분은 전부가 처진 셈이다.
어디든 갈 수 있어. 당하고 싶다면야. 우아하지? 아, 상대해줄게. 당하고 싶다면야. 도망치지도 숨지도 못해. 자, 어디든 갈 수 있어?
이놈은 진짜 안되겠다.
어디든 갈 수 있어?
저항이 빠졌으니 빈틈 한 번만 노리면 된다.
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?
비겁하게 저항 후에 빈틈을 노리는 무슨금. 비늘이 다 빠지는 한이 있어도 꼭 이길 것이다.
막으려 해도 소용없을걸? 놀아보시다는요?
3대2로 압살해버린다. 싸다구 후유증일까? 후대계당해놓고 위를 외치는 무슨금. 이런 분수를 모르는 녀석은 한 번 더 찍어 눌러줘야 정신을 차린다.
너 이럴 리가 없는데?
정신승리를 해봤지만 존나 찝찝하다.